김소율 어린이가 나와서 씩씩하게 봉독하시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리라. 아멘.
아멘. 아, 이렇게 그냥 똑똑하게 똑부러지게 이렇게 말씀 봉독한 거 지금 내가 처음 들어왔어요. 아유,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인생 승리의 비결, 기도와 기쁨이란 제목을 가지고 말씀 증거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애들이 특송하고 성경 봉독했는데 손에 땀은 제가 다 납니다. 아, 와, 조마조마했는데 네, 무사히 또 잘 마치고 또 어린이 예배 드리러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목입니다. 인생 승리의 비결, 기도와 기쁨 두 가지죠. 인생 승리와 비결. 여러 가지 승리의 개념들이 다 다르실 텐데 오늘의 이제 빌립보서 말씀, 바울이 빌립보 교회 한 편지를 보면서 어떤 승리인지 그리고 어떤 비결인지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는 지금 빌립보 교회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오늘 이제 김소율 어린이가 읽은 사 절부터 칠 절은 주 안에서 어떻게 하면 기뻐하는 생활을 살아갈 수 있느냐, 그래 그렇게 살아가라 라고 오 절까지 얘기하고, 그 이후에는 이제 확신에 찬 감사의 기도 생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페이지인데요. 여기는 한번 다 같이 펴주시면서 함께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칠 절의 말씀입니다. 자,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우리가 항상 들었고 알고 있는 말씀이 나왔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쁨이라는 것은 아, 내가 기쁘다라고 할 때 내가 목표된 것을 이룰 때 기뻐합니다. 그것이 이제 행복에 대한 기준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 기쁨의 순간들이 계속 이어지면 되는 건데 우리는 그 기쁨의 순간이 이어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미래의 일들이 예상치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원하는 핸드폰을 샀어요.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목적으로 두고 산단 말이에요. 굉장히 좋은 핸드폰을 딱 사면 와, 너무 행복하다, 너무 좋다. 그런데 이것이 역시 삼 개월이 가지 못하죠. 내가 정말 갖고 싶은 핸드백을 샀어요. 그런데 이 핸드백을 샀어도 이 기쁨이 오래 가지 못합니다. 이걸 통해서 문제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샀는데 엄마가 야 이놈아 스마트폰 좀 그만해 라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이걸 볼 때마다 이제 엄마와의 불행가, 불행이 시작되는 것이고, 핸드백을 내가 돈을 모아서 샀는데 이 핸드백을 보면서 갑자기 남편이 기껏 돈 벌어왔더니 그걸 사냐고 막 싸우기 시작하면 핸드백을, 이 핸드백을 볼 때마다 이제 또 그런 생각이 떠오르게 되죠. 인간은 무언가를 내가 갈구는 하는데 항상 그 갈구했던 것이 이루어지는 순간 공허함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뒤에 있는 문제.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 축구 선수 중에 국가대표를 가장 오래 했던 선수 중에 한 명인 이영표 선수가 그런 얘기를 했죠. 자기는 국가대표가 인생의 목적이었는데 국가대표를 이십 몇 년간을 하면서 그것을 이루고 난 다음에 남은 나의 감정은 공허함 때문이었다. 공허함밖에 안 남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내가 이거를 정말 원한다, 이거를 간절히 원한다, 이거에 대한 기준 자체가 사실 누구나 다 다르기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라는 대답에 따라서 환경이나 직급이나 뭐 여러 가지를 그거를 가지고 해서 이 사람이 행복하다라고 정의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우 지금 이렇게 어려워요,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요. 그런데 막상 아프리카 같은 데 날아가면 우리가 어렵다는 얘기를 감히 그들 앞에서 꺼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는 뭐 백신을 이거 맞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하지만 그들은 백신 자체가 없고 손소독제 자체가 없고 물이 우선 안 나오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 앞에서 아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 얘기할 수 없죠. 그러면 그 순간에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내가 괜찮구나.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이게 올바른 행복의 감정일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들이 나보다 못하다는 것을 내가 위안을 삼은 거예요. 이거를 이제 다섯 글자로 자기 우월성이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나보다 못한 사람을 보면서 저 봐, 저 사람은 저렇게 힘들게 살잖아. 넌 얼마나 행복한 줄 아냐? 이건 굉장히 잘못된 가치관이라는 거죠. 내가 이 사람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에 내가 또 우리나라보다 더 잘 사는 나라를 갔어요. 뭐 룩셈부르크가 그렇게 좋다며요. 뭐 룩셈부르크라든지 핀란드를 간다든지 스위스를 간다든지 가면 이 사람들은 너무너무 잘 살고 너무너무 복지가 잘 돼 있어. 그러면 어휴, 우리나라는 이것도 안 돼 있고 이것도 안 돼 있고, 역시나 이것도 잘못된 개념이란 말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각자의 다른 목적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남들과 비교하면 비교할수록 불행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나랑 비교하는 것이 정답인 것이 다른 사람이랑 비교할 수 없죠. 그럼 자, 여기 보시죠. 행복의 기준이 누구냐라는 거죠. 그럼 이거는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의 순간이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이거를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족이라는 것은 내가 만족스럽다라는 거예요. 만족스럽다.
그러니까 뭐 물론 우리 아이들이 지금 찬양을 했는데, 아, 어떤 교회 가니까 어떤 애들이 막 오케스트라 하고 막 풍선 터지고 막 이런 거, 막 이런 어린이 예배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지금 뭐죠? 또 비교하기 시작한 거죠. 그것이 아니라 이렇게 아이들이 오늘 몇 명 안 나왔지만 이 아이들을 보면서, 이 아이들이 찬양하는 거 보면서, 그래, 나도 저 어린아이 때처럼 저렇게 순수하게 신앙을 가졌을 때가 있었는데, 내가 이렇게 하면 이 순간에 마음이 뭐가 오죠? 자족이 일어나고 자기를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항상 예배라는 건 그렇습니다. 예배라는 게 이제 이 코로나 시대에 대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저희 교회도 지금 온라인으로 나오고 있지만 수만 교회가 지금 온라인으로 막 송출이 되면서 여기저기 막 비교해 본단 말이에요. 그럼 그 기준이 뭐냐라는 거죠. 목사님이 뭐 잘생기거나 말을 잘하거나 교회 시설이 좋거나 영상 장비가 화려하거나, 사실 그런 기준 자체는 천국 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아니죠. 중요한 기준이 뭘까요? 바로 내가 예배 드리는데 은혜가 충만하냐라는 거예요. 그 은혜 충만을 우리가 자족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것을 다른 말로 우리가 기쁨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걸 보실게요. 이 바울이 왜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했냐면 이 사람들 때문이에요. 사 장 이 절, 지금 성경책 피고 계시죠? 온라인으로 보시고 계신 분들도 항상 스물다섯 명 정도가 보시더라고요. 이 온라인으로 보시고 계신 분들도 여기 앞에 성경을 꼭 피시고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사 장 이 절에 보시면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이 순두게, 유오디아 이름도 참 특이한 분들이에요. 이 두 여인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지금 빌립보 교회에 문제가 된 사람들 두 사람을 지목하고 이 사람들은 꼭 잘 들으라라고 편지를 쓴 거예요. 그런데 참 재밌는 표현이 보시면 유오디아가 원래 이름 뜻을 보면 좋은 여행, 순조로운 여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순두게는, 순두게 하니까 저도 가끔은 순두부랑 잠깐 헷갈리는데, 순두게는 행운이에요. 행운. 행운이라는 것은 내가 행복한 기회를 갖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자, 유오디게, 순두게가 이런 이름 뜻을 갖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빌립보 교회에 이 두 여인 때문에 불화가 시작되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지금 바울이 쓴 목적이 드러났습니다. 바울은 지금 왜 이 편지를 썼어요? 야, 유오디게, 순두게, 니네 이름값 좀 해라 라고 해서 편지를 쓴 거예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중에는 교회를 몇 년간 또 몇십 년간 아주 삼 대에 걸쳐서 사 대에 걸쳐서 다니신 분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이름을 지어졌을 때, 내 이름이 지어졌을 때, 나의 직분이 내가 감당하게 됐을 때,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하나의 네이밍이라는 거죠. 이름이에요.
그럼 이름값을 한다는 건 어떤 걸까요? 내가 집사의 이름값, 권사의 이름값, 장로의 이름값, 목사의 이름값, 성도의 이름값은 어떤 것이냐? 내가 하나님의 형상, 즉 예수님 닮아가면서 사는 그리스도인들, 그 성도들이 우리의 이름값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예배를 드릴 때, 교회에서 지금 내가 여기서 참석을 했을 때 무엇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아유, 오늘 언제, 언제 끝나는 거야, 목사님? 아우, 오늘따라 목사님이 신이 나셨나? 이렇게 길어져. 이런 생각 자체가 아니라, 아우, 내가 집안에 무슨, 아우, 내가 지금 회사에 무슨 일이, 이거 지금 돈 막아야 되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예수님을 어떻게 다시금 닮아갈 수 있도록 오늘 내가 회복을 할 것이냐. 아까 우리 이 조순 장로님 참 기도가 절실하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일주일 동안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고백이 있었죠. 일주일 동안에 내가 하나님의 형상에서 이렇게나 멀어졌어요. 내가 금요일, 토요일 막 불금 지내고 불토를 지내면서 그냥 하나님과 이렇게 멀어졌던 거를 어떻게 해요? 예배를 드리면서 나를 드리고, 나를 드리고 주님을 받음으로써 내가 다시금 합일이 되는 거예요. 그럼 예배 시간엔 뭐가 제일 나의 만족, 내 이 기준에서 충만해야 되는 것이냐? 오늘 내가 이 예배를 드리면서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나에게 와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다시금 일주일 사는 것이 올바른 여러분의 예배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온라인으로 어려우면 나와서라도 예배를 드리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안 풀리면 어떻게 되는가? 예배 시간에 그래서 딴 생각을 하면 안 되는, 이게 딴 생각이 계속 들어와요. 저도 온라인으로 가끔 이렇게 딴 교회 거 보면 저도 소파에서 이러고 볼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냥 딴 생각이 자꾸 이렇게 오고 다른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하나님과의 이렇게 떨어진 상태로 그 다음 주일 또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더 멀어져요. 점점 멀어져요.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거 말씀드렸죠. 제 생각대로 일주일 살아가는 게 제일 무서워요. 제 나름대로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게 제일 무서워요. 왜? 백 퍼센트 후회하니까. 여러분 인생에서 경험해 보시면서 그렇거든요. 내가 원하는 거, 내가 꿈꾸던 거로 살았는데 어느 순간 가보니까 내가 만족스러운 삶과 이렇게 거리가 떨어져 있는 것을 내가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공허함이에요. 이래서 뭐하나? 내가 저 아이들 내가 저 키우려고 내가 이렇게 학원 보내주고 이렇게 해봤는데 이렇게 돼서 뭐하나? 공허함이 든다는 거죠. 그럼 내가 후회하지 않는 만족스러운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내가 오늘 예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거예요. 벗어나지 않으려면 내 이 육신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상태, 그걸 우리가 그래서 성령 충만한 상태로 일주일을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내 인생에서 고난이 오거나 역경이 오거나 힘든 일이 오더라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신다? 네가 내 길대로 말한 대로 그대로 갔으면 기필코 보상해 주실 것이다. 이것을 믿는 거예요.
이 유오디아 순두게는 분명히 이름 자체가 순조로운 여행이에요. 제가 정말 좋은 거죠. 순조로운 거. 순조로운 거. 제가 그 시편 필사 때도 말씀드렸죠. 이걸 장수라고 말씀드렸죠. 장수. 성경에서 장수한다는 뜻이 나이가 연한이 오래되는 장수가 아니라 순조롭게 살아가는 거예요. 활력이 있게 순조롭게 살아가는 거. 그냥 골골대갖고 이렇게 계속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순조롭게 뭔가 내가 할 일이 있는 마음으로 막 기쁨과 이 환희를 느끼며 살아가는 게 성경에 말하는 장수인데, 유오디가 이름이 그거예요. 순두게도 어때요? 내가 예상하지 못한 행운이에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은 자기의 생각대로 교회 안을 휘집어 놨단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 자기 생각대로 되면 무조건 싸웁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 오래 다닐수록 그거거든요. 왜 내 얘기 안 들어줘? 왜 목사인 내 얘기 안 들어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교회가 분열되는 건 한순간이에요. 내 얘기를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 나오신 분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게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라는 것이죠. 내가 오늘 살아가는데 교회의 음성을, 내가 교회에서 예배를 잘 드렸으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거야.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아, 주님 오늘도 내가 똑같은 삶이지만 오늘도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면 어떤 일이, 어떤 크고 은밀한 일이 나에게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것을 믿습니다 하고 가는 거예요. 그렇게 기적이 시작됩니다. 똑같이 또 내 나름대로 그냥 불평하면서 살아가면 뻔한 삶, 후회하는 삶인 거죠. 자, 그래서 이 여인 이름을 빗대서 바울이, 그러니까 바울이 진짜 이 성경에도 이렇게 써져 있긴 하지만 굉장히 문학적으로 뛰어난 사람이에요. 앞에 이 여자 이름 두 명을 이렇게 해놓고 비유를 들어놓고 자기 얘기를 시작한 거죠. 그 결론이 이 절의 뒤에 나와요. 그래서 주 안에서 무슨 마음을 품으라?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름 다 다릅니다. 이름에 대한 만족도가 다르고 이름에 대한 행복도가 다르고 행복의 기준이 다 다른데 이거를 하나로 뭉칠 수 있는 힘은 딱 하나. 예수님의 생각을 매일매일 똑같이 받아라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분열이 일어나지 않고 하나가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니네들은 항상 기뻐한다. 근데 그 앞에 전제 조건이 붙어요. 주 안에서가 붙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시작하실 때 기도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대로 하면 저 사람 싫거든요. 내 생각대로 하면 이놈의 회사 빨리 때려치고 싶거든요. 내 나름대로 생각하면 그냥 살고 싶지가 않아요. 그런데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리고 바울이 참 글을 잘 쓴 게 뒤에 보시면 내가, 내가라는 것은 내가 지금부터 본을 보일 테니까 잘 보라라는 거죠. 교회인들이 세상에서 빛을 발한다. 아까 우리 조유순 장로님께서 빛을 발하는 삶은 어떤 걸까요? 이런 상황이 똑같이 왔는데 어떤 사람은 욕하고 불평하는데 샘터교회 다닌 사람들, 오늘 하나님 말씀 들은 사람들은 대처가 다르다. 대처가 다른 게 빛이 나는 거예요. 이거를 두 글자로 우리가 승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내가 내 육신의 생각을 이렇게 살고 싶은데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살고 싶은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그 길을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승리예요.
악한 영들은 그냥 끊임없이 나를 멀리 떨어뜨리려고 별의별 수단, 별의별 사람, 별의별 상황을 만들어 놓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나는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밖에 없어요. 내가 공부한다고 내가 뭔가 뭐 의지가 뛰어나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의지가 뛰어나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이제 요번 주에 중고등부 학생들, 초등학, 중고등부 학생들이 시험이었단 말이에요. 제가 중고등부 학생들한테 항상 얘기해요. 뭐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그럼 나중에 병 생긴다. 우울증 걸린다. 아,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이런 마음으로 공부하면 큰일 납니다. 나중에. 내가 얼마나 힘들게 하는데요. 뭘 바꿔야 돼요? 환경을 바꿔야 돼요. 공부할 수 있는 환경. 내가 책상에 앉았는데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책밖에 안 보이게끔 환경을 바꿔줘야 돼요. 이런 환경을 내가 스마트폰을 이렇게 놓지 않고 스마트폰을 내가 절제할 수 있는 환경, 내가 몇 시에는 이거를 딱 전원을 끌 수 있는 환경, 이런 환경을 바꿔줘야 되거든요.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 한다? 그래서 기도한다. 사무엘이 시간을 정하고 이렇게 기도했던 이유들이 다 여기 있는 거예요. 아, 아침에 그래서 기도하는구나. 정오에 밥 먹기 전에 내가 한번, 아, 맞다. 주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시지. 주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지. 그래서 밥 먹기 전에 기도하는 이유가 우리가 이렇게 환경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주님이 항상 동행하신다. 지금 바울도 마찬가지. 내가 지금 본을 보일 거다. 잘 봐라. 이렇게 하는 거다. 근데 지금 바울이 이, 이 빌립보 교회 편지 쓰기 전에 어떤 계시를 받았냐면, 시대적으로 따지면 너네 이제 그 나라가, 니네 조국이 바벨론의 침략을 받, 받을 것이다라는 계시를 받았단 말이에요. 시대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럼 바벨론이 이제 우리나라 쳐들어올 건데 이 사람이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미친 사람이잖아요. 그죠? 상황적으로 맞지 않는데. 근데 지금 내가 어느 정도로 보일 보일 거냐? 이렇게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 침략하는데도 나 기뻐할 거다라는 거죠. 왜 이게 가능하느냐? 주님께서 내가 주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아니하면 무조건 이 침략 가운데서도 보상해 줄 걸 믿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이 복을 받은 거죠. 그래서 복을 이렇게 받는 거예요. 노벨상 막 휩쓸고 이런 복을 받는 거죠. 자, 우리 오늘 고백했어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애들이 왜 즐거워요? 뭐가 없어서? 걱정 근심이 없어요. 걱정 근심이 없잖아요. 단순한 거죠. 애들이 어떻게 저렇게 뛰어놀지? 애들이 키즈 카페 같은 데 놀이터 가면요, 세 시간을 뛰어다녀요. 세 시간을. 우리는 어떻게 뛰면서 무슨 생각할까요? 우리는 뛰면서, 아, 이거는 뛰면 내 관절에 무리가 갈 텐데, 아, 이거 뛰다가 이거 하다가 내가 넘어지면 이렇게 다치면 큰일 나는데. 우리는 걱정 근심. 우리 항상 그러잖아. 야, 너 그러다 넘어져. 넘어져. 너 무슨 저주하듯이. 너 넘어져. 넘어져. 위험해. 위험해. 이러잖아. 근데 애들은 그 뒤에 일을 생각하지 않아요. 걱정 근심이 없어요. 이게 어린아이의 어린이 주일의 가장 큰, 가장 큰 우리의 교훈이죠. 걱정 근심이 없을 수가 없어요. 왜 없어요? 우리 왜 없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당해봤잖아요.
그 고난과 역경을 당해보고 그 아픔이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걱정, 근심이 계속 떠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중요한 겁니다. 내가 그렇게 당해봤던 순간에 정말 주님과 하나 돼서 살았던 순간이냐라는 거죠. 그걸 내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게 회개예요. 우리가 이제 오월 이제 마지막 되면 이제 존 웨슬리 회심 기념주일이 있는데 그게 회심이에요. 내가 그 고난의 순간에 주님과 동행하고 있었느냐, 주님과 함께하고 있었느냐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간다라는 그 인생의 승리의 비결은 기도와 기쁨으로 표현이 되는데 그 중에 사 장 오 절에 보시면 이런 정말 독특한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성경에서도 이런 단어를 우리가 보기가 쉽지 않은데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유오디아가 순두게한테 무슨 얘기를 딱 하냐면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 이 관용이 뭐냐라고 찾아보니까요, 에피에이케스라 그래요. 이걸 어제 원어로 따지면 에피에이케스인데 자신의 우위성을 내세우지 않는 성품을 뜻합니다. 그러면 유오디아가 순두게가 원래 어땠을까? 교회 안에서 자기가 잘난 것을 드러냈겠죠. 이 당시 초대교회 때도 항상 그랬습니다. 음식을 나눠 먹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비싼 음식을 막 가져와서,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 막 랍스타 같은 거 전복 가져와서 이렇게 자기의 우월성을 드러냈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뭔가 잘난 것을 막 드러내는 거죠. 이거 봐라, 나 이렇게 찬양 잘한다. 나 이거 봐라, 이렇게 뭔가를 잘한다. 교회는요, 자기가 잘하는 것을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 자랑하는 것이 허용되는 아이들, 그 아이들만 빼고요. 어린아이는 그래서 우리가 뭐 성탄절 때 뭐 발표하고, 아까 솔직히 윤인천이가 막 굉장히 많이 틀렸거든요. 그래도 우리가 박수 쳐주는 이유가 뭐예요? 어린아이니까 그냥 괜찮은 거예요. 어린아이니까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교회는 자기가 잘난 것을 드러내놓은 것이 아니라 교회는 자기가 죽고 내 안에 성령을 채우는 곳인 걸 다시 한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관용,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하라는 거예요. 드러내지 마. 우리 허하자 권사님이 지금 교회 이거 엄청나게 청소를 해주시거든요. 매주. 제가 앉아있는 곳곳마다 아주 빛이 납니다. 허하자 권사님 청소하시는데도 허하자 권사님 드러내지 않으시잖아요. 우리 장로님들이 그냥 곳곳에서 일하세요. 정말 여러분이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 자체가 정말로 감사한 일이에요. 숨겨져 있는 일꾼들이 많아요. 드러낼 필요가 없어요. 왜요? 어차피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시니까. 왜 나만 혼자 이렇게 해야지? 나만 억울한데 이런 마음 가지실 필요 없어요. 내가 주님의 길에서 바로 섰다면 보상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바울이 유오디아가 순두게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나를 점점 낮출수록 이렇게 관용, 나의 우위성을 드러낼 필요가 없다. 주님은 아시니까 내가 교회나 어느 곳에나 낮춰질수록 낮춰질수록 그 밑에 누가 계신다? 십자가를 지신 주님이 계신다라는 거죠. 우리 아까 교독문 보세요. 어린이 주일 구십육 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다 같이 한번 읽을게요. 어떤 사람이다? 시작. 천국에서 큰 자.
억울하잖아요, 솔직히. 내가 세상 살 때 뭐 난 알아주지도 못하고 회사에서도 맨날 내가 고생하고, 아니 난 착해서 뭐해. 이거 착하니까 나 혼자 내가 일을 다 해야 되고. 군대에서 항상 그러거든요. 우리가 너무 착하게 살지 마라. 군대에서 항상 그러는데 네가 일 다 한다. 너무 억울해요, 세상에서. 그런데 세상에서의 삶은요, 백 년 이하잖아요. 천국에서의 삶은 영원이라는 거예요. 영원. 이 삶을 단순히 수치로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영원한 삶에서 어떤 자다? 큰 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서 고생을 합니다. 이게 제가 새벽기도 오시는 분한테 항상 그러잖아요. 이게, 이게 우리 무슨 고생이야. 이게 남들 자는데 이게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든데 일어나서 이게 무슨 고생입니까? 그런데 이 고생이 어떻게 된다? 천국에서 다 보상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천국에서 큰 자가 된다. 이 기독교인들이 그래서 요즘에 뭐 착하게 살지 않기로 했다라는 책 같은 게 막 인기가 되고 베스트셀러가 되고 나 혼자 막 이런 생각들이 막 계속 인문학적으로 인기가 끄는 이유가 이렇게 기독교랑 계속 반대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에서 뭔가 그럴싸해 보이지만 그 이후의 삶에서는 정말로 처참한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외우셔야 될 유절이 나왔습니다. 사 장 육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자, 그래서 결론이죠. 내가 하나님의 길에 서 있어. 하나님의 길에 서 있고 내가 잘났든지 뭐 이런 걸 막 드러낼 필요도 없이 그냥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형상을 가지고 내가 일주일 살아가면 그 다음부터는 네가 더 이상 우리 어린아이처럼 그 뒤엔 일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그게 슬픈 일인지 기쁜 일인지 어려운 일인지 염려되는 일인지 기도와 간구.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기도랑 간구는 분리되어 있다라는 거죠. 기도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찬양과 감사와 고백과 회개가 있는 게 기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간구는 내가 하나님 앞에 원하는 걸 얘기하는 상태예요. 하나님한테 원하는 상태가 돼야 되는데 하나님한테 원하는 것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인정하지 않고 이거 찬양하지 않고 그냥 간구하기 시작하면 하나님 이것도 주시고 저한테 이것도 필요하니까 이것도 주시고 이런 식으로 기도하게 된다. 그래서 기도의 순서가 중요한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순간 내가 무엇 구해야 될지 안단 말이죠. 그래서 기도와 간구가 분리됩니다. 그 다음에 너희 구할 것을 뭘 구해요? 감사함으로. 대표적인 게 제가 여호수아라고 얘기 드렸죠. 전쟁 일어나기 전인데 전쟁 출발하는데 벌써 승리의 나팔을 불면서 나가요. 전쟁 하지도 않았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시작하면 그날은 이미 승리의 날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미 승리의 날이에요. 내가 기도를 했다, 이거 자체가 벌써 승리입니다. 솔직히 아침에 누가 기도하고 싶어요? 바빠 죽겠는데. 근데 차 타고 가면서 아, 오늘 여덟 시에 요한복음 말씀 오지? 샘터교회 요한복음 말씀 한번 이렇게 틀어만 놓으시고 그냥 듣고 그냥 가시는 거예요. 아, 이게 승리다. 내가 오늘도 주님의 뜻대로 가고자 했구나. 윤요한 잘했다. 오늘도 하나님 뜻대로 가나가는구나. 잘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승리예요. 그러니까 날 사랑하시는 주님이 가장 좋은 걸 주실 줄 믿고 위대하신 하나님께 감사부터 하는 거예요. 이게 기도와 간구입니다. 그래서 내가 올바로 기도와 간구가 되는 것이죠. 자, 여기 오늘 이제 마지막 이제 찬양하실 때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뭐하라? 승리하라. 이게 승리예요. 그래서 승리라는 것은 내 마음대로 오늘 살아서 승리가 되는 게 아니라, 내 뜻대로 돼서 승리가 아니라 죄 짓지 않고, 그러니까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주님의 길 안에 머무는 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인 것이다. 그 비결은 뭐다? 기도로서 매일매일 충만한 기쁨을 체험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거 꼭 설교 한번 다시 보세요. 제가 이제 설교만 편집해서 다시 보내드리거든요. 기도로 기쁨을 체험하는 거다. 이거 오늘 그게 꼭 이루어지셔야 돼요. 이 영상 언제 보실지 모르지만 그게 꼭 오늘 이루어지셔야 돼요. 내가 오늘 주님과 대함으로써 주님의 생각을 받아서 그 기쁨을 내 것이 돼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마련해 놓으신 그 기쁨이 내 것이 되셔야 돼요. 이 내 것이 되려면 뭐부터 해야 된다? 기도 버튼 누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내가 기도 안 하면 절대 안 줍니다. 내가 기도 안 하면 절대 안 주는 거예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 생각을 지켜주신다. 그러면 행복과 기쁨과 평안이 유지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천국의 삶이다. 이게 바로 바울의 오늘 기쁨에 관련된 이 빌립보 교회의 편지였습니다. 우리가 항상 지금까지 말씀을 하면서 그래, 하나님께서 날 위해서 이렇게 마련해 놓으셨지, 나는 이제 하나님 가까이 가서 하나님께서 날 위해 만들어 놓으신 그 기쁨과 행복을 내가 쟁취해야 되겠다. 계속 그 얘기가 반복되고 있어요. 오늘도 내가 오늘 기도함으로써 주님께서 날 위해 마련해 놓으신 가장 크고 좋은 것을 가져가시는, 쟁취하시는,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오늘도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내가 주님 뜻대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일을 함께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축복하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뜻대로 하루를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욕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날 향하신 만들어 놓으신 그 계획에 매일매일 순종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모든 걸 맡깁니다. 주님 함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나와 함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걸 역사하게 도와주실 줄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왔습니다. 주님, 주님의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이 마음 주님의 마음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생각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생각대로 내 지식대로 살아갔으니 이렇게 후회가 남고 외로운 삶입니다. 이제는 내 남은 삶이 주님의 지혜로서 성령의 가르쳐 주심으로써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후회하지 않는 삶, 행복한 삶, 기쁨이 넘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기쁨, 내가 생각하는 행복이 아니라 주님께서 날 향해 만들어 놓으신 그 계획하신 그 기쁨과 행복을 내가 오늘 얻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